꽃마리 예쁘죠? 아직 개체는 조그만데 꽃마리 많아요. 이것도 나물로 해먹는 거라 그래서 클 때까지 기다릴게요. 꽃마리가 지금 이렇게 작은데 지금 나물로 먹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옆에 쓴박이 있네. 이거를 조금만 캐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아, 캐보고 싶네. 안 캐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생겼는데 색깔 밑에는 이런 색이고, 아, 지금 예뻐요. 이것도 안 캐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 여기. 에이, 진짜 안 캘 수가 없어. 쓴박이. 쓴박이. 아, 얘도 굉장히 쓴나물인데 쓴박이. 꽃마리 다듬기가 일이 많네요. 모든 나물이 그렇지만, 아, 얘도 다듬는 게 만만치가 않아. 밭 주인이 밭을 엎을까봐 <laughs> 눈에 보이길래 따오긴 했는데 4월 말이나 5월 달쯤 엎는다고 매일 와서 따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어린 애를 따왔나 봐. 손질하기가 만만치가 않아. 아, 향은 엄청 좋아요. 오이향도 나고 향긋한 향이 나. 향긋한 향이 나서 조금이라도 따왔는데 손질하기가 너무 안 좋아. 뿌리를 자르면 이렇게 개체가 여러 개로 나눠져요. 이거를 이렇게 중간에 떡잎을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좀 커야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어린 애를 따오긴 했어요.
한 개를 따보니까 향도 너무 좋고 그래서 한번 맛을 보고 싶어서 따오긴 했는데 다듬기가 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다음에는 좀 큰 게 보이면 <laughs> 따다가 해 먹어봐야 되겠어요. 얘는 어려가지고. 꽃마리, 다듬은 꽃마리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런 들나물이 하우스에서 자라는 게 아니라 노지에서 자라는 거라 흙이랑 이물질들이 많아요. 물에 담궈가면서 깨끗이 씻어줘야 안에 있는 흙이나 이물들이 다 빠져나와요. 너무 예쁘죠? 꽃마리. 생긴 건 예쁜데 아직 어려서 그런지 다듬기가 아주 일이 만만치가 않아요. 아우, 향도 오이 향이 나고 엄청 향이 좋아요. 얘 들나물들은 하우스에서 자란 게 아니라 흙도 많고 이물들이 많아서 물에 담궈가면서 여러 번 헹궈줘야 돼요. 다듬는 것도 일이고 들나물들은 씻는 것도 잘 씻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먹다가 흙이 씹힐 수도 있어요. 여러 번 물에 담궈가면서 흔들어가면서 씻어줘야 돼요. 아우, 향이 너무 좋아. 너무 급한 마음에 어린 순들을 뜯어왔나 봐요. 근데 밭 주인이 아직 밭을 가려면 더 있어야 된다고 매일매일 와서 뜯어가라 그러더라고요. 밭 갈 준비를 하고 있어서 금방 갈 것 같아서 급한 마음에 어린 순을 뜯어왔더니 일이 진짜 만만치가 않아요.
꽃이 말려있다가 태엽처럼 풀리면서 아래쪽에서부터 피어난다고 해서 꽃마리예요. 향도 오이향이 나고 향이 좋아서 샐러드도 이용하고 데쳐서 나물로도 하고 된장국도 끓이고 또 말려서 차로도 먹는다고 합니다. 예, 조그맣지만은 효능이 아주 많아요. 손발저림에도 좋고 수족냉증, 수족마비가 풀어진대요. 항암 효과도 있고 암의 진행률을 멈춰준대요. 고지혈증도 개선되고 피를 맑게 하고 폐질환에도 좋다고 그러고 약 성분이 엄청납니다. 향은 오이향이 나고 생으로도 먹을 수 있대요. 하늘색 꽃도 펴요. 꽃이 엄청 예쁘고 꽃마리 데쳐줍니다. 살짝만 데쳐도 될 것 같아요. 데쳐낸 꽃마리예요. 얘는 향이 좋은 나물이라 소금간으로만 무쳐도 본연의 맛을 느끼며 좋을 것 같아요. 마늘, 파, 소금, 참기름, 정말 얼마. 꽃마리 나물 완성됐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나물 한 접시 먹어보는 게 일이 만만치가 않아요. 맛있어. 요즘에 많이 나오는 참나물 그런 식감? 고소하고 아삭하고 맛있습니다. 손질하긴 힘들어도 맛있네요.
맛있어. 식감도 좋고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맛있다. 음. 맛있어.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아, 꽃마리. 처음으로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네요. 마트에서 사는 맛, 나물 진짜 저리 가라. 아, 맛있어. 이상입니다.